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사람이 누군가를 만나고 사귀게 될 때 직접 만나서 사귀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만나지 못할지라도 그 사람의 책이나 혹은 강연을 듣거나 여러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 만남을 갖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만남이 어떤 한 사람에겐 일생의 큰 전환점이 되기도 하죠. 오늘 본문에서 수신자로 기록된 골로새 교회는 바울 사도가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이방인이 에베소에 바울이 머물고 있을 때 복음을 듣고 그가 자기 고향에 돌아가 전도하여서 세운 교회입니다. 이 에바브라가 힘써 전한 그 복음의 능력으로 믿음의 권속들이 모이게 되고 그들이 주님 안에서 사귐과 나눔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소식을 듣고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 로마 감옥에서 갇혀 있는 동안 직접 대면하여 보지는 못할지라도 그들을 위하여 편지로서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며 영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안에 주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그러한 교제의 내용이 골로새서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풍성함이 여러분 안에 가득하게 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다시금 얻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절을 시작하면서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그 위로가 무엇입니까? 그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편지의 서두를 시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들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가 넘치는 서두의 시작을 우리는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골로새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상황과 환경 속에서 바울 사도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고 위하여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감사의 기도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께 감사는 세 가지. 첫 번째, 믿음. 두 번째, 사랑. 세 번째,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따라 우리는 구원함을 입었고, 그리고 오늘 살되 내일을 향하여 소망으로 살고, 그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힘과 원천은 사랑이며, 그리고 그 힘과 원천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써 행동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과 또한 드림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깨달은 날부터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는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믿음이 있습니까? 소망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사랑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또 여러분을 통해 영혼 구원의 역사, 생명 살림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그러한 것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을 들었다면 그 은혜를 따라 깨닫는 자가 되고 생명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맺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결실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이 모든 일들을 위한 일꾼으로서 부름을 입은 이 에바브라라고 하는 이 종이 하나님의 은혜를 그 깊이 깨달았기에 신실하게 주의 말씀의 증인으로서 힘썼던 것이죠.
우리도 주님 안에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열어놓으신 생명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음의 진리 안에 날마다 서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 자신과 또 우리의 믿음의 권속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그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치는 그런 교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우리 안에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 믿음이 여러분 안에서 작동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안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대로 들은 대로 믿음으로 순종하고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로 오늘 한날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 교회를 세웠던 에바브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으로 부름을 입고 목숨을 다하여 사명을 감당한 바울, 이제 2023년을 지나 2024년으로 향하여 가는 우리에게 여러분이 에바브라가 되고 여러분이 바울이 되고 여러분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구원함에 이르는 소문이 온 천하에 가득하도록 주의 복음 증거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권속들 주님 안에서 더욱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골로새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권속들이 모이게 하시고 생명의 결실을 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 믿음의 자리에 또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주께서 변화의 역사, 새롭게 되는 역사, 응답의 역사, 결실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위해 아버지 하나님 항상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